내 가면서 도로 몰라갖고 삽질 졸라 많이 할 건데. 맞아, 그건 그렇다. 잠깐만, 내 주머니에, 잠깐만. 주머니에 뭐 제대로 닫았나? 이게 한 번씩 안 닫고 달리다가 막 물건 잊어먹을 때가 있어. 오케이, 난 준비 완료. 그래, 뭐 확인해야 된다니까. <laughs> 안 닫은 데 있었죠? <laughs> 어? 턱끈도 확인 잘하고. <laughs> 돌아, 돌아가라 그러네, 미친 내비년이. 내비년 이거 내랑 같이 존나 오랜 시간 함께 했는데 씨발 내 맘도 모르고 말이야. 일단은 좀 경치도 즐길 겸 살살 한 칠, 팔십으로 가자. 내비 새끼가 계속 길 헷갈리니까 뭐 어차피 직진이긴 한데. 그거 뭐이지? 내가 이거 좀 타보고 졸라 깜짝 놀랐던 게 충육반이, 충육반이 육백사십구 씨씨고 얘가 육삼육 씨씨야 얘가. 확실히 배기량이 깡패라고 어느 정도 속도까지는 얘가 같은 단수에서 알피엠을 훨씬 높게 써야지 속도가 얼추 비스무리하게 맞아. 음. 어, 그거, 그것도 그렇고 토크 곡선이 충육반만큼은 플랫하지 않고 약간 끝에 살짝 올라가는 게 있어서 그런가 거기서 딱 차이가 나더라. 니 이제 가, 아, 가다가 좌회전이라 뜨나? 오케이, 그럼 좌회전. 청령역이라고 있어. 청령, 어, 청령 있어가지고 가, 그냥 road view로 봤는데 그냥 거의 시골길 들판. 우와, 씨, 깜짝아. 어, 저번에도 내가 여기서 나갈 때 저런 놈한테 한번 당했, 당할 뻔했었는데 이거 길 자체가 좀 그런갑다. 켜져 있는 거야. 내가 그걸 확인을 하고 갔어야 되는데. 오, 여기는 급코너네. 살살살살. 야, 이 씨발. 내비가 이쪽 길로 안내 안 해준 이유가 있었구만. 개꿀잼 도로구만, 이 씨발년이. <laughs> 이런 도로를 안내를 안 해줘? 그래, 속도, 속도, 어, 뭐야, 이게 안 나는 구간이니까는 내가 약간 내비도 확실히 그런 거 있더라. 내가 댕기는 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학습을 해가지고 알려준다 해야 되나? 어, 맞다. 그런 거 있다더라. 정보 수집해가지고. 그래, 막 야간에 산길 많이 탄다, 얘가. 그러면은 나중에, 나중 되면은 안내도 좀 산길 같은 데도 안내 막 많이 해주고 막 그래. 야, 그러게. 속도 좀 줄여야겠다.
그러니까 씨발 이런 데는 저런 새끼, 저런 새끼들을 조심해야 돼. 어, 끝, 길 끝에 자갈 조심. 내 예전에 충육반 탈 때 씨발 시골길 가다가 뭐지, 따, 앞에 두 명 같이 가고 있었는데, 총 세 명이서 가고 있었는데 앞에 아저씨들 두 명은 그 길에 보면은 한 번씩 그런 거 있잖아. 기, 흙이 세로로 길게 막 돼가지고 타이어에 밟혀가지고 막 그런 거 굳은 거 나만 밟아가지고 자빠질 뻔했다 이거 씨발. 음, 드디어 털려가지고 충육반 개씨발 똥차라고 그날 그날따라 욕 존나 하고 왠지 타이어 메첼러 지팔로 바꿨는데 이 타이어 존나 마음에 안 든다면서. <laughs> 음, 타이산 티씨에스라 가지고 성능 그렇게 좋진 않대. 그냥 진짜 딱 코너에서 존나 자신감 있게 감을 잡힐 때 그럴 때나 잡아주는 용도? 아, 딱 현실 시기네. 음. 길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약간 우리 남해 쪽 놀러 가가지고 돌 때 그때 생각나네. 그때도 어 그때 좀 춥긴 했는데 약간 비스무리한 그런 길에 오 씨발 또 자갈 있음. 그지? 그때 쉴 수 있으면 좋겠다. 하하. 쉴 수 있다면 말이지. 그러게. 산? 아, 그 성삼재. 어, 이 차는 뭔데 이러고 있냐? 어, 졸라 무섭네. <laughs> 나갈라고, 나갈라고 하고 있었나? 성산봉이라고. 뒤, 어, 씨발, 뒤에 차 따라오는 거 보소. <laughs> 존나 살살 가니까 뒤에 차가 따라붙네. <laughs> 나, 나 이거 확실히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코너링 감이 잘 안 잡혀갖고 오히려 충육반 탈 때보다 더 살살 타야 돼. 속도 줄이고. 어, 앞에 자갈, 자갈길. 음. 타이어는 확실히 스포츠 타이어라 가지고 막 잡아 돌려도 되긴 되는데 오히려 내가 이제 감 못 잡아가지고 막 눕힌 거에 비해서 더 땡겨가지고 날아갈까 싶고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충육반 처음 샀을 때도 딱 그래가지고 날아갔잖아. <laughs> 날아갔다기보다는 깔았지. 그, 그 엔젤 지티 같은 걸로 좀 바꾸는 게 낫지 않나. 그치? 나중에 갈 때는 엔젤 지티가 낫지. 오, 이렇게 자갈 조심. 속도 많이 줄이고. 포트홀도 이거, 아, 씨발 정확하게 밟았나. 개 같은 거. <laughs> 음, 순정도 꽤 비싼 거 달려있더라고, 스포츠 타이어로. 여기도 차들 막 중침하고 난리 났네, 씨발. 끝에 붙어서 방지턱 뻑 짝퉁이고 가운데 포, 야, 이거, 어, 맨홀, 맨홀이 기억이 안 나노. 방지턱 짝퉁. 속도 줄이고 그 코너.
뒤에 차는 무슨 생-, 뒤, 그지? 그래도 뒤에 차 볼 땐 존나 빠르잖아. <laughs> 차는 무슨 생각할까? 쟤네들은 병신인가 아니면 존나 얌전하게 타는가 이 생각하겠지. 좆됐음. 음, 빌런 등장. 앞에 차 안 오는 거 보이는데 그냥 째낄까? 아직까지 차 없다. 따라온나? 오케이. 그 코너. 그 코너까진 아니고 끝에 자가에. 아, 확실히 근데 이렇게 또 얘기하면서 가면은 굳이 속도 안 내도 좀 재미가 있으니까 사람이 속도에 목 안 매게 돼서 좋아. 안 되지. 그러니까 어, 그지. 그 아저씨들 두 명은 세나 사가지고 세나 타 하고 다니고 나 혼자 짱깨 다니니까 어, 나 혼자만 얘기 안 되고 그 아저씨들 얘기 되니까 이제 오히려 그 아저씨들이 세나 연결하고 다닌 이후부터 그 아저씨들은 이제 속도를 더 안 내게 되는 거야. 왜 얘기하면서 가면은 재미도 있고 굳이 속도 낼 필요가 없거든. 그 이제 나만 졸라 개고통 받는 거지. 엄지척. 아메리카가 진짜 경치 즐기면서 진짜 저게 진정한 낭낭충 바이크다. 내 예전에 사-, 엔맥스 가지러 청주 올라갔을 때 그 코너 엔맥스 타고 삽교를 한번 갔었거든. 내려, 포항 내려오기 전에. 오, 속도 좀 줄이고 트럭 오고 사람들 길가에 있고 난리 났네 이거. 됐다, 가자 가자. 앞에, 어, 맨홀, 맨홀 조심. 그 엔맥스 타고 삽교 한번 놀러 갔다 왔는데 그때 내가 이 차로에서 사살 가고 있었어. 한 속도 한 팔십쯤 됐을라나? 그래 가고 있는데 저 뒤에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보이길래 어쩜 있으면 슝슝 하면서 지나갈 거라 생각했다? 근데 한참 지나도 그 거리가 별로 많이 안 줄어. 앞에 사람 있고. 그래갖고 한참 가면서 보니까는 나중에 보니까는 그거더라. 알 나인티 한 명하고 또 클래식 그 같은 그런 바이크 한 명이었는데 그 속도, 어, 앞에 차 있고 속도 줄이고 그 약간 졸라 낭낭하게 진짜 속도 한 빨라봐야 한 백십? 그냥 구십에서 백십 사이로 그렇게 다니더라고. 와, 이게 삽교 가는 길 저 진짜 개잘 뚫려 있는데 그래 댕긴 거 보니까 확실히 클래식이 진짜 낭낭충용. 어, 아, 이거는 추월도 못하겠네 씨발. 어, 쟤 오른쪽으로 들어가네? 들어가면 뭐해? 그래, 들어가면 뭐해? 앞에 방지턱도 있는 듯? 속도 줄이고 차 한 대 들어온다? 주변 살피고 저 건너편 차 또 들어온다? 이건 우리가 지나가도 되겠다.
이게 또 해원이라 했지.
어,
확실히
그치. 근데 또 내가 느낄 때는 그렇게 큰 차이 없어가지고 졸라 만족하고 있어. 어우 씨발, 이 새끼 속도 졸라 줄이네. 앞에 사람 있는가 보다. 속도 줄이고. 아, 맞네. 그래 또 땡기면 또 땡기는 대로 카랑카랑한 소리 내주고 엔진, 엔진 자체가 좀 날카로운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어뭐 소리 크기는 오히려 줄었는데 내가 듣기에는 좋고 이래갖고 어, 딱, 딱 좋다.
육발이
왠지 엔진에 좀 별로 안 좋지 않나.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너무 저 알피엠으로 땡겨도 엔진에 별로 썩 좋지는 않는다 하더라고. 그지? 오케이, 차 안 들어오고. 그지? 나도 그래서 지금 느끼는 게 아까 같이 한 사천? 이 정도 땡기면 또 다다다다다 거리고 그 다음에 육천일 때도 퍼퍼퍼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알피엠 때는 최대한 안 쓸라 그러거든? 어, 속도 좀 줄이고 요 앞에 완전 헤어핀 있는 듯. 어, 아, 앞에 아지매 조심. 헤어핀까지는 아닌가? 나 확실히 코너 돌 때 충육반보다 힘 덜 줘도 되니까 좀 편한 점은 있다. 충육반 내가 저번에 그 부리 육반 저거 한번 잠깐 타봤었거든. 어우, 그 길 끝에 자갈. 씨발 앞에 몇 대고 네 대가 하나 둘 셋 넷. 야, 이거는 그냥 뭐 기차놀이다. 빵빵맨. 길 존나 더러워요. 잠깐만. 맞네, 사 킬로미터 앞에서 우회전. 이런 거 어디 뭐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고. 으아, 맨홀. 아유. 그렇지. 속도 많이 줄이고. 여기는 진짜 뱀 꼬불길이네. 이럴 때는 오히려 앞에 차 있는 게 다행이다. 길도 잘 모르는 데다가 존나 좁아 터지게 돼 있는데. 야, 어쨌든 앞에 차 때문에 속도 빨리 못 내니까는 강제로 안전하게 타게 됨. <laughs> 그지? 아, 아따 앞에 지프인지 뭐신지 입만은 존나 족같이 타네 이거. 마 새끼야, 어, 중앙선 안 지켜 씨발로 마. 운전 씨발 어 운전. 그건 그렇지. 이게 차 기준으로는 속도를 엄청나게 안 줄이면은 적어도 때 쏠리니까 족같거든 사실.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쏠리니까. 그러니까 이 그러다가 갑자기 뭐 튀어나오고 이러면 아이 뭐 이런 데서 어차피 다른 차들도 속도 줄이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이래놓고 결국에 바이크 내는 거 오는 거 때려 박으면 씨발 바이크가 과속했어요 막 이지랄 한다니까 개새끼들이. 응. 음, 저 씨발놈 저거. 야, 너 아버지가 너 어릴 때 씨발 운전도 안 가르쳐주더라. 니네 새끼야 편부모야 편부모 씨발.
영감쟁이겠지 뭐. 동네 틀딱이겠지. 그래도 우리 좀 있으면 우회전을 빠지네. 속도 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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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길 존나 더러워. <laughs> 내 포크 살려줘요. <laughs> 어, 차 나온다, 조심. 속도 줄이고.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라는데. 오우, 씨발, 존나 덜덜거리네, 진짜. 아, 슬슬 발이 지날라 그래. 쟤는 뭐냐? 형사차냐? 삐용. 형사 애들은 그런 거 안 잡아요. 씨발. <laughs> 길 가다 fuck you만 안 하면 돼요. <laughs> 어머, 그 경치 즐기면서 스쿠터 같은 거 타고, 와, 개꿀잼 이지면서 가기엔 좋더라. 어, 알차 같은 거 타기에는 썩 별로고. 야, 전만은 혼다, <laughs> 아니, 경, 형사차 발 앞에서 저지랄. <laughs> 음. 아, 맞다. 여기 길 더럽다. 조심해라. 가다가 길 더럽다 싶으면 옆, 옆으로 차선 바꿔. 어, 개작살 나가지고 여기저기 막 공사하고 메꾸고 이러고 있는데 임시포장 존나 많고 이래갖고 아까, 아까 지나온 데보다 더 개판이다. 차들이 보면은 일 차로 막 비온데도 글로 안 가고 막 그런 데도 존나 많다. 아, 울퉁불퉁. 어우, 나 저런 화물차 보면은 옆에서 뭐 떨어질 것 같아. 존나 무서워. 어, 어. 그래갖고 얘한테는 얘들은 어디 뒤에 있지 말고 후딱 지나가든가 아예 거리를 존나 벌려야 돼. <laughs> 아유, 어, 여기 기찻길이다. 맞지? <laughs> 이리로 넣으려고 하지. 여기가 좌회전이 되는 도로요? 아니 근데 저긴 진짜 뭐지 왼쪽엔? 그래서 신기하네. 그런갑다. 아, 대가리, 아 대가리란다. 씨발 엉덩이 존나 털림. 그지? 좆되는 것이야. 존나 얌전히 타나 보네. 내가 충육반 처음에 사가지고 순정 백일 때 서울서 가지고 올 때 이십일인가 이십이인가 이래 나왔었거든? 그러고 좀 타다 보니까 이십이였는데 이게 존나 웃긴 게 이 새끼 있다 얘가 좆빠지게 조지는 알피엠 낮게 쓰나 연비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나더라.
거기다가 그거는 배기 튠까지 해가지고 더 떨어졌잖아.
어, 근데 배기 튠하고 나니까 떨어지긴 했는데 그것도 존나 웃긴 게 존나게 조지는 거랑 존나게 살살 땡기는 거랑 내나 연비 차이 똑같아. 배기 튠하고 난 이후에도. 그래가지고 그냥 아, 이 새끼는 그냥 좆대로 타도 되는 새끼구나 이러면서 그냥 좆대로 타는 거지. 그지? 나도 그렇게 탔거든. 약간 구천 이상 쓰면은 진동도 심한데 소리도 시끄럽고 이래가지고 왠지 막 바이크 달리다 분해되지 않나 막 이런 생각 들어갖고.
십구 킬로미터 앞에서 직진이요? 음. 아, 아, 포항 더러, 더러워요. 그리고 앞에 카메라 아이구나. 학교 앞 천천히.
왜
오우, 사이카다. 사이카다. 나 사, 사이카 실물 처음 봄. 아, 저 그건 아니지. <laughs> 신이야? 아, 내 불알, 씨발, 불알 어디 한번 잘못 들어가더만, 씨발, 지자리를 못 찾네. 족같네. 어, 아마 내가 봤을 때는 빤스랑 바지 사이 어디 재봉선이나 그런 데 틈새군이 찍인 것 같아. 이러면은 빤스를 다시 돌, 잡아 돌려야 되는데. 요 앞에서, 아니다. 여기서 좀 더 가야 되나? 음. 얘도 지금 헷갈리나 보다. 속도 줄이고. 아, 얘는 그냥 들어가나 보네? 그러게. 이 새끼 잘못 들어가면. <laughs> 아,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서 우회전이네. 길 더럽노. 조심해 가야겠다. 속도 줄이고. 오케이, 속도 멈추고 들어가자. 이런 길이 존나 위험하단 말이지. 구 점 육. 으악! 씨발! 맨홀 싫어! 또 있어! 으악! 맨홀 피해도 씨발! 으악! 선생님들 아차 타지 마십시오, 씨발! <laughs> 뭐 그런 것도 있고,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그 시골, 어, 산이나 이런 데로 들어가면 무슨, 어, 속도 멈추고 멈추고, 씨발, 뭐야, 뭔, 뭐야. 뭐야, 뭔디. 아, 여기 좌회전 하는 사람이 있나 보다. 어. 오, 비켜주고. 비켜주는 사람 있어? 한 명 정도는 보내준다, 이거네. 오, 씨발, 배려심 개쩔어. 맞네. 좌회전 한 명만 보내주면 멀리 사람 다 갈 수 있으니까. 야, 저런 사람이 센스 존나 죽여주는 거네. 속도 줄이고, 속도 줄이고, 뭐지? 아, 얘 지가 느리니까 지가 비켜줬나 보다. 시골길 가다 보면 가끔씩 한, 한 번씩 그런 사람도 있더라. 여기 앞에 신호에서 오, 오, 오른쪽인가? 지나고 난 다음에 오른쪽인가? 잠깐만. 아, 여기 살짝 지나서 오른, 오른쪽이다. 어, 그러네. 주차 공간 있나요, 그래서? 아, 여기 들어갈 수 있네. 야, 모래 자갈했다, 조심. 야, 우리 길까지 대놓자. 여, 요렇게 대놓자. 여기가 안전하겠다, 일자로.
차 나올 때.
차 충분히 나가지 않겠나? 어, 차 충분히 나가겠다.